아이고, 여기다 이렇게 딱 붙이는 거야, 여기 이렇게.
자, 포천 <laughs> 시민방송
이렇게. 그럼 여기 가려졌잖아, 여기 딱.
로고를 딱 여기다 붙였습니다. 네, 제 차에 이렇게 붙여줬습니다.
이거 자석이야, 자석.
우리 대표님이 붙여주셨습니다.
야, 자석.
제 차가 이제 포천시민방송차로 <laughs> 바뀌었습니다.
이렇게 해서.
네, 이렇게 두 개 양쪽
이렇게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되지.
문에 붙였습니다.
안 떨어져.
네.
세차할 때는 떼고.
자석이라서 딱 탈부착이 됩니다. 너무 멋집니다.
여기다 하면 좋은데.
멋지지요? 멋져요.
그래서 이거. 야, 이거 죽인데, 이거. 죽인다, 야.
아무데나 붙여도 됩니다. <laughs> 앞에다 붙여도 되고.
야, 죽인다, 이거.
네, 탈부착이 가능하기 자유롭기 때문에 좋습니다. 오, 참 멋진데요? 제 차가 새롭게 탄생했습니다.
벌써 살아 보이는구만.
이 로고 하나로 멋진 차로 변했습니다.
또, 세차할 때는 이거 바람 불어도 안 떨어져. 세차할 때는 띄어갖고 갖다 놓는 거야. 여기 기스나는데 잘 됐네. 아, 기스가 아니라 지저가.
직접 우리 대표님이 붙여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